나다 이 나다 이 야.
나다 이 야. 그렇게 다 가지고도 속이 후련했냐?
야! <laughs>
자, 오늘 어떤 거 하시는지 아세요, 오늘?
여기 써 있어요. 명대사 퀴즈 한국 영화 편.
명대사 퀴즈 한국 영화편.
네, 오늘 할 거는 영화의 명대사를 맞추는 퀴즈인데 저희가 영화의 한 장면과 빈칸에 뚫린 명대사를 줄
그러면 영화 제목이랑 대사를 맞추면 되는 거예요?
네, 뭐
아, 오케이.
맛깔나게.
연기를 다해서
맛깔나게, 오케이.
맞출 때 성대모사 꼭 해주기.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나 지금 약간 예상 가는 것들이 몇 개 있어.
오.
네.
자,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아,
헐.
아, 나 제목!
정답! <laughs> 베테랑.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의의가 없네. 의의가 없어. 아니에요?
어? 관상!
어, 맞아. 근데 명대 대사가 뭐지?
아, 이거는 어렵다.
어찌 죽상인가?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야. 그거를 한번 해주세요. 이정재 씨 톤으로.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어지 내가 왕인데 아니 왕이 될 상인가?
어떡해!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맞죠?
정답.
오, 예! 예!
어떻게 알았어? 나, 어떻게 알아? 나 봤는데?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laughs> 어, 비슷하다. 진짜 비슷하다.
뭔진 아는데. 아, 저 두 칸은 뭐지?
쏠리, 쏠리, 쏠리. 내부자들 아닌데?
어? 이거 그거잖아. 아수라 아니에요?
아, 아니야. 이리 와. 정답, 신세계.
뭐야, 얘? <laughs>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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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거 아니야? 아, 영화 뭐지? 아,
그 백화점 이름입니다.
미도파?
처음에 찔러봐, 찔러봐인 줄 알았어. <laughs>
느와르 말고 로맨스 없어요, 로맨스?
아, 이거는
아, 이거 쏠 수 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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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쏠 수 있어.
이거 타짜, 타짜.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어?
아, 근데 나 끝에 부분을 모르겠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난 불사신이다.
내 폐는 뭐 이런 건가? 아, 뭐요? 뭐지? 기억이 안 나.
하지만 나에게 히든 카드가 있다!
아! 오케이. 창선! 나 알아, 나 알아. 타짜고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예! <laughs>
오, 이제 알겠네.
아, 이거는
몇 번이지? <laughs> 번호 뭔지 모르겠어.
지금 생각나는 네 자리 숫자. 하나, 둘, 셋.
1, 2, 3. 정답, 추격자들.
어?
어, 솔리! 추격자. 야, 4885 너지?
오.
<laughs> 복수형이 아니구나.
아! 저 어디 가서 뭐 한 잔 하는 건데. 아, 근데 제목이 뭐지, 영화가 저게?
정답!
대사 뭔지 모르겠어.
내부자들.
이거.
아, 내부자들!
이걸로 라면 먹고. 내부자들 아니야.
내부자들이야. 내부자들이야, 내부자들.
모히또에서
아니, 그거 여자가 하는 말이야.
어, 쏠리 내부자들.
지혁이 나는 모히또 가가지고
몰디브 한 잔.
아, 맞아. 모히또에서 몰디브 한 잔.
근데 그게 저 장면이야? 저렇게 두 장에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 하다는 게?
모히또가 몰디브 한 잔?
네? <laughs> 뭐라고요? 베트남어로 해봐. 베트남어로.
베트남어 해봐. 모히또 가서.
아니, 베트남어로 하시라고요. 베트남어로.
모히또 가서.
아, 끝이야?
와.
아,
아.
나 솔직히 막 7번 방의 선물 이런 거 나왔어. 예승 콩 막 이런 거. 비타민.
와, 근데 진짜 이거 사진만 보고 이게 무슨 영화인지 자체를 맞추는 게 어려웠어.
너무 어려워요. 어, 맞아.
재밌었어요.
맞아요. 재밌었어요.
아이돌보다 훨씬 아는 게 많아서.
역시 영화.
<laughs>
나는 왜 나다이 띠가 안 나왔을까?
그러니까 나다 이 야.
나다이 띠야. 속이 후련했냐? <laughs> 야, 그거.
이렇게 다 가지고도 속이 후련했냐?
야! <laughs>
오늘 명대사 퀴즈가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